방귀쟁이 며느리. 옛날 어느 집에 며느리가 들어왔어. 며느리는 얼굴이 예쁘고 복스러운 데다 부지런하고 시부모님을 잘 모셨대. 그래서 시부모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지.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며느리 얼굴이 점점 누렇게 뜨고 몸까지 바짝바짝 마르는 거야. 시아버지가 걱정스레 물었어. 새아가, 너 어디 아프냐? 아니요. 그런데 어째서 얼굴이 누렇게 뜨고 몸이 마른단 말이냐? 며느리가 머뭇거리다가 대답했어. 결혼 전에는 맘 놓고 방귀를 뀌었는데 시집 온 뒤로 꾹꾹 참았더니 그래요. 시아버지는 너털웃음을 터뜨렸어. 허허, 방귀 좀 낀다고 누가 뭐라느냐. 이제 맘 놓고 끼어라. 아버님, 제 방귀는 보통 방귀가 아닌걸요. 그까지 방귀 걱정 말고 얼마든지 끼라니까. 그러자 며느리가 말했어. 그럼 제가 방귀를 낄 테니 아버님은 기둥을 꽉 잡으세요. 어머님은 솥뚜껑을 꽉 잡으세요. 서방님은 문고리를 꽉 잡으세요. 그래 놓고 며느리는 뒷걸음을 치며 참고 참고 또 참았던 방귀를 뀌었어. 붕 빠바바바방. 며느리가 방귀를 뀌니까 기둥이 흔들흔들, 문짝이 덜컹덜컹, 지붕이 들썩들썩 난리가 났어. 며느리가 또 방귀를 뀌니까 시아버지가 지붕 위로 슝 날아가고 시어머니는 솥뚜껑을 꽉 잡고 붕 날아가고 신랑은 문짝과 함께 슝 날아갔어. 아주 야단이 났어. 아이고 죽겠네 새아가, 그만 끼어라. 아이고 사람 살려. 얘야 제발 그쳐라. 아이고 나 죽겠네 여보. 당장 멈추시오. 시아버지, 시어머니, 신랑이 소리소리 쳤어.
하지만 오랫동안 참고 참고 또 참았던 방귀가 어디 멈출 수가 있어야지. 붕, 붕, 부부북, 부부북, 붕빵. 엄청난 방귀 바람에 시아버지는 지붕 위로 붕 날아가. 시어머니는 담 밑으로 휙 날아가. 신랑은 외양간으로 싱 날아가. 이리저리 나가 떨어졌네. 에이쿠, 한 방만 더 끼면 우리 집 다 무너지겠다. 시아버지가 고래고래 소리쳤어. 며느리가 간신히 방귀를 멈추고 보니 집 한 귀퉁이가 툭 찌그러지고 지붕은 훌렁 벗겨지고 대문은 폭삭 꺼져버렸네. 시아버지는 잔뜩 화가 나서 말했어. 너랑 한 집에 못 살겠다. 당장 친정으로 돌아가라. 그러고는 며느리를 친정집으로 데려가는 거야. 한참을 가는다 큰 고개를 하나 넘으니 배나무 한 그루가 서 있어. 배나무에는 먹음직스러운 큰 배가 주렁주렁 열려 있는데 너무너무 높아서 아무도 달 수가 없어. 길 가던 비단장수, 유기장수도 멀리서만 올려다보고 있어. 저 배 하나만 있으면 우리 어머니 병 싹 나을 텐데. 그러게 우리 아버지 병도 씻은 듯이 나을 거야. 그 말을 들은 며느리가 물었어. 저 배가 정말 약배인가요? 그럼요. 한 입만 베어 먹으면 무슨 병이든 말끔히 씻지요. 누가 저 약배 하나만 주면 이 비단 다 줘도 아깝지 않겠소. 약배만 따준다면 나도 이 유기 다 주겠소. 비단장수, 유기장수가 말했어. 정말 배 따드리면 비단하고 유기를 주시겠어요? 비단장수, 유기장수는 그러겠다고 했지. 며느리가 엉덩이를 쭉 빼고 방귀를 부부붕방 끼었어. 그러자 배나무의 배가 우두두두두 와르르르르 다 떨어지는 거야. 떨어진 약배를 한 짐씩 짊어지고 가버렸어. 비단집, 유긴집은 다 내려놓고 말이야. 그걸 보고 시아버지가 말했어. 새아가 내 방귀가 아주 몹쓸 방귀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복이 술술 굴러오는 쓸모있는 방귀로구나. 집으로 돌아가자. 방귀 끼면 또 내쫓으시게요?
아니다, 아니야. 방귀는 얼마든지 끼워도 좋으니 돌아가서 알콩달콩 같이 살자꾸나. 시아버지와 며느리는 가마에 비단이랑 육이랑 약배를 그득그득 채워 집으로 돌아왔지. 그 뒤로 며느리는 맘 놓고 복방귀를 끼면서 행복하게 잘 살았대.